의혹이 모두 거짓과 조작으로 드러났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안양 시민과 여성의 인권을 짓밟은 가짜뉴스 공장장 이필운 안양시장 후보는 즉각 사퇴하라. 안양시장 선거에서 세월호 참사도 이용하고 여성의 인권도 짓밟고 가짜 녹취 동영상도 만들고 음성 파일도 조작하는 등 불법 녹취, 불법 조작, 불법 유포를 스스럼없이 자행하는 이필운은 즉각 사퇴해야 한다. 어제 안양시에서는 이필운 가짜뉴스의 피해 여성에 대한 기자회견이 있었다. 당초에 피해 여성은 직접 기자회견을 할 예정이었으나 이필운이 세월호 가짜뉴스 증인으로 만들어버려서 아이를 둔 엄마로서 차마 나설 수가 없었다는 대리인의 설명이 있었다. 피해 여성과 S씨와의 통화 내용을 S씨가 녹음하였고 이는 악의적으로 편집되어 SNS에 유포되어 이필운 자유한국당 안양시장 후보 유세차에서 방영되고 있다. 이를 알고 그 자리에서 항의하고 즉각 중단을 요구하였지만 계속 방영하고 있다. 이로 인해 수많은 항의 전화와 걱정, 협박까지 도저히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는 나날이 계속되고 있었다며 정치적인 이유로 개인의 삶을 지옥으로 바꿔버린 이필운 자유한국당 안양시장 후보를 고발한다 했다. 잠시 고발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기 자료는 피해 여성인 그 여성이 이필운 시장을 고발한 사진입니다. 이필운 후보는 선거 승리라는 개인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세월호가 국민 아픔이건 여성의 인권이 짓밟히건 불법 행위건 상관없이 가짜뉴스로 최대호를 낙선시키기에 혈안이 되어 있는 듯하다. 지금의 이필운 후보의 비열한 행위는 불법을 바로잡고 사회적 약자인 여성의 인권을 보호하고 시민을 존중해야 하는 안양시장이기를 포기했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다. 안양시민을 속이고 여성의 인권을 짓밟은 가짜뉴스 공장장 이필운 안양시장 후보는 즉각 사퇴하라. 또한 일부 언론사에서는 충분히 해명했음에도 불구하고 증거를 요구하는데 지금 제시하는 것에 의해 세월호 참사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이필운 행위에 편승하는 것을 즉각 중단해야 한다. 첨부자료로 필적 감정조회 결과서와 항공기 탑승 내역을 공개하겠습니다. 상기 자료는 필적 검증을 한 내용입니다.
머리 좀만 숙여봐, 여기. 좀만. 다시 한번 빼주세요.
그동안 최대호 후보가 세월호가 발생한 4월 19일 제주도를 가서 술을 먹었냐 안 먹었냐라는 논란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술집에 최대호 사인이 있음으로써, 최대호 후보의 사인이 있음으로써 그것이 논란이 되었는데 그 감정을 저희가 했습니다. 필적 감정을 했습니다. 필적 감정은 법적으로 정확하게 감정을 했고 감정 의견 최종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의 감정 결과를 종합한 분석한 바 현재의 감정 자료상 위 감정물에 기재된 최대호라는 서명은 비교물 1, 2, 3, 4에 각 기재된 서명과 동일인에 의한 서명이 아닌 것으로 추정됨이라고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저희가 샘플은 지난번에 자료를 제출했던 이 세 건과 또다시 이번에 신문에 제기됐던 FC 안양 구단주 최대호라는 필체를 가지고 감정을 했습니다. 동일인이 아니다라는 것으로 판정이 됐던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료는 따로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항공사 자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항공사를 다 조사를 해서 4월달, 4월 15일부터 4월 20일 사이에 비행기 탑승 기록이 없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 자료도 증거물로 제출하겠습니다. 이로써 이필운과 일부 언론의 편파적 보도는 즉각 중단해야 한다. 세월호 참사로 가짜뉴스를 꾸며내고 안양 시민을 속이며 여성의 인권을 짓밟는 가짜뉴스 공장장 이필운 안양시장 후보는 즉각 사퇴하라. 끝으로 그동안 이필운 후보가 제기한 모든 의혹이 증거 조작과 가짜뉴스임이 밝혀졌다. 첫 번째로 반달 하수 종말 처리장 관련은 최대호와 관련 없음이 이미 검찰이 구명하였고 오히려 이필운 시장 때 공무원 다수가 38억이 넘는 돈을 포스코에 부정하게 집행하여 혈세를 낭비하였다. 이필운은 최대호 후보의 시외버스 터미널 부지 투기 의혹을 제기했지만 오히려 이필운의 승인하에 현 비서실장, 고위공직자 등의 비리 투기를 기획하여 진행한 것이 언론을 통해 밝혀져 안양시민은 충격에 빠졌다. 최대호의 처남이 성남문화재단 상근 무기계약직으로 입사한 것은 적법한 절차를 통한 것이다. 오히려 이필운은 처조카를 채용하기 위해 응시 자격을 변경하고 7급 정규직에 최종 합격시켰다. 이필운은 채용 비리로 기관경고 등 13건의 처분을 받았다. 이필운 후보의 안양시정은 각종 비리와 무능의 온상이었다.
또한 각종 뉴스 제작과 불법 행위로 안양시민의 인권을 짓밟은 이필운의 행위가 그 도를 넘고 있어 우리는 오늘 이필운을 고발하여 법의 심판을 받도록 하겠다. 이것이 저희가 오늘 고발할 고발장입니다. 이필운 시장은 즉각 모든 가짜뉴스 동영상 유포를 중단하고 안양시민에게 공개적으로 사과한 후 석고대죄하며 즉각 사퇴하라. 이상 기자회견입니다.
그 증거 자료들은 한 부씩 이렇게 나눠주는 건 없나요?
저희가 복사해서 다 나눠드릴, 필요하신 분은 다 나눠드리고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하나 주시고.
그리고 인터넷이나 이쪽에도 다 저희가 올려서 다 누구든지 확인할 수 있게 저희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탑승, 네, 시대일보의 박영숙인데요.
질문 있으면 질문을 받겠습니다. 네.
그 항공기 탑승 내역은 몇 개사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거예요?
국내 항공사를 다 했습니다. 이 자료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개.
국내 항공사에 대한 자료를 다 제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가 그건 한번 찍어.
이 내용이 지금 국내 항공사 자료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료가 필요하시다면 개인적으로 저희가 보내드리고 하겠습니다. 이거는 필적 감정안 자료입니다.
그거 메일로 다 넣어주실 거죠?
저희가 이것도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수도 없이 저희가 해명을 하고 했지만 결국 가짜뉴스로 해서 한 여성이 엄청난 정신적 충격과 피해를 받았고 또한 거기에 연루된 많은 안양 시민들이 정신적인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정치는 시민들을 위해서 해야 되는데 이번 이필운 후보가 보여준 모습은 시민이 아닌 당선되기 위한 거짓과 조작으로 선거를 임하고 있다. 저희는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에 대한 책임은 반드시 이필운 시장 후보가 저는 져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